밭 생태계에도 많은 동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. 메뚜기, 여치, 사마귀, 무당벌레, 거미, 그리고 양서류인 개구리, 경우에 따라서는 뱀도 있고 그런데, 이 기계로 밭을 이렇게 경운을 하다 보니까 밭 생태계가 전부 파괴된다는 걸 알았습니다. 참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. 이게 돼지 감자 심은 데는 돼지 놔두고, 돼지 감자 안 심은 데는 다른 작물로 해가지고 그냥 놔두기보다는 뭐라도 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